이천이십오 년 KBO 리그의 신기원, 르윈 디아즈의 전설이 시작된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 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가을의 문턱에서 KBO 리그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사 위 자리를 놓고 케이티 위즈와 사활을 건 한판 승부를 벌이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 경기 초반은 팽팽한 긴장감 속에 삼 대 이 삼성의 근소한 리드로 이어지고 있었죠. 하지만 그날의 주인공은 아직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육 회 말 선두타자로 르윈 디아즈가 타석에 들어섰을 때 대구의 밤하늘은 숨막히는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모든 시선이 마운드 위의 케이티 선발 투수 오원석과 타석의 디아즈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오원석의 손을 떠난 시속 백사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 그 공은 마치 운명의 궤적처럼 디아즈의 방망이를 향해 날아왔습니다. 그리고 쾅 하는 굉음과 함께 하얀 공은 대구의 푸른 하늘을 가르며 우측 담장을 훌쩍 넘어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홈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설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죠. 디아즈의 시즌 사십육 호 홈런이 터지는 순간 정적에 휩싸였던 대구구장은 거대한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팬들은 일제히 일어나 디아즈의 이름을 외쳤고 삼성 더그아웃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이 한 방으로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삼성 쪽으로 기울었고 결국 삼성은 육 대 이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게 됩니다. 하지만 이 한 방이 던진 메시지는 단지 승리 그 이상이었습니다. 디아즈는 이제 오십 홈런과 백오십 타점이라는 KBO 리그 역사상 단 한 번도 달성된 적 없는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이 거대한 전설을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디아즈의 사십육 호 홈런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KBO 리그의 역사를 다시 쓰겠다는 그의 강한 의지이자 팬들의 가슴에 불가능은 없다는 희망을 심어준 한 방이었죠. 현재 그의 타점은 백삼십오 개. 삼성은 정규 시즌을 마칠 때까지 열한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산술적으로 계산했을 때 디아즈는 사십구 점 칠사 개의 홈런과 백사십육 점 이육 개의 타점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단순한 통계적 수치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의 최근 물오른 컨디션과 불타는 타격감을 고려할 때 별표 별표 오십 홈런 마이너스 백오십 타점 별표 별표의 꿈은 결코 허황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kbo 리그에서 마지막으로 오십 홈런을 기록한 선수는 이천십오 년의 박병호 선수였습니다. 무려 십 년이 지난 지금 디아즈가 그 위대한 기록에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박병호 선수는 당시 쉰세 개의 홈런을 쳐냈고 한 시즌 최다 타점 기록인 백사십육 타점까지 함께 달성했습니다. 디아즈의 현재 타점은 백삼십오 개. 박병호의 기록을 넘어서기 위해선 앞으로 십이 타점을 더 올려야 합니다. 한화 이글스의 최형우 선수가 이천십육 년에 세운 백사십사 타점 기록도 넘어야 하죠. 이는 결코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하지만 디아즈는 매 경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kbo 리그 역사상 단 한 명의 선수도 오십 홈런과 백오십 타점을 동시에 기록한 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디아즈가 이 두 개의 거대한 산을 모두 넘어선다면 그는 단순한 용병 타자를 넘어 kbo 리그의 전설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디아즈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적인 기록 달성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홈런은 팀의 승리를 견인했고 이는 곧 삼성 라이온즈가 가을 야구 진출이라는 숙원을 향해 나아가는 결정적인 발판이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삼성은 디아즈의 홈런과 더불어 김성윤 선수의 삼 타점 활약까지 더해지며 케이티를 꺾고 승리했습니다. 특히 선발 투수 이승현이 이 점 일 이닝 이 실점으로 부진하자 조기 등판한 양창섭 투수의 눈부신 호투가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무려 육 점 이 이닝 동안 무피안타 무실점의 완벽한 투구를 선보이며 다섯 개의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이는 그날 경기의 또 다른 백미였죠. 이 승리로 삼성은 사 위 케이티와의 승차를 단 한 경기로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경기가 없었던 공동 오 위 롯데 자이언츠를 육 위로 밀어내며 순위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했습니다. 하지만 가을 야구를 향한 경쟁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칠 위 엔씨 다이노스 역시 두산 베어스를 육 대 영으로 완파하며 사 위 케이티와는 이 점 오 경기 차이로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엔씨는 열 개 구단 중 가장 많은 열네 경기를 남겨두고 있어 막판 순위 변동의 가장 큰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최근 오 연패의 늪에 빠진 두산 베어스는 가을 야구 진출의 꿈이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치열한 중위권 싸움과는 별개로 정규 리그 일 위 싸움은 이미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팔십 승 고지에 가장 먼저 오른 팀은 바로 엘지 트윈스입니다. 그들은 갈 길이 바쁜 기아 타이거즈를 십사 대 영이라는 압도적인 점수차로 대파하며 팔십 승 오십 패 삼 무에 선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승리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kbo 리그에서 팔십 승을 가장 먼저 달성한 팀은 스무 차례 중 무려 열아홉 차례나 정규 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유일하게 이 징크스를 깨고 정규 리그 일 위를 놓친 팀은 이천십구 년의 에스케이 와이번스, 현 에스에스지 랜더스 뿐이었죠. 당시 에스케이의 사령탑은 공교롭게도 현재 엘지의 염경엽 감독이었습니다. 염경엽 감독은 사 년 전의 아쉬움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지는 이 위 한화 이글스가 키움 히어로즈에게 십 대 십삼으로 패하면서 승차를 삼 점 오 경기 차이로 벌렸습니다. 엘지는 열한 경기, 한화는 열세 경기를 남겨두고 있으며 두 팀 간의 맞대결도 세 차례나 남아있습니다. 이 맞대결의 결과에 따라 정규 리그 일 위의 향방이 최종적으로 결정될 것입니다. 한편 한화와의 경기에서 승리한 키움 히어로즈는 무려 십이 연패의 사슬을 끊고 긴 연패의 늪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kbo 리그는 매일매일 새로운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가을 야구를 향한 뜨거운 경쟁, 그리고 엘지 트윈스의 정규리그 우승을 향한 질주, 이 모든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르윈 디아즈라는 불멸의 이름이 새겨지고 있습니다. 그의 방망이에서 터져나오는 홈런 하나하나가 kbo 리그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죠. 과연 디아즈는 남은 경기에서 기적과 같은 오십 홈런과 백오십 타점을 달성하며 kbo 리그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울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는 디아즈의 활약에 힘입어 기필코 가을 야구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이제 남은 것은 오직 시간뿐입니다. kbo 리그의 가을은 그 어느 해보다 뜨겁고 그 어느 해보다 치열하게 타오를 것입니다. 그 드라마의 마지막 페이지에 과연 누가 주인공으로 기록될지 전국의 야구팬들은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